울산시가 기업인 흉상 건립을 위해 신청한 250억 원 가운데 흉상 설치 비용 200억 원이 의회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기업들 역시 조례안과 예산이 확보되지 않는 상황에서 흉상 관련 입장이 없다는 뜻을 밝혀서 흉상 건립 사업이 진행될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기업인 흉상 건립 추가 경정 예산안 예비심사가 한창인 울산시의회. 회의실 앞에는 위원장 허가 없이는 출입할 수 없다는 안내문이 붙었습니다. 울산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는 해당 예산을 대폭 삭감했습니다. 울산시가 추경에 편성한 전체 요구액 250억 원 가운데 부지 매입 비용 50억 원을 제외한 흉상 조형물 설치 비용 200억 원이 삭감된 겁니다. 반대 여론이 심한 데다 대상 기업인도 정해지지 않아 속도 조절에 나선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역 발전 공헌자 이제 기념사업인 만큼 시민들 공감도 또 형성해야 되고 위원회 구성부터 대상자 선정, 그다음에 시민 공론화 등 여러 가지 시기를 고려해 가지고.
이 사업에 대해 후보군으로 언급되는 기업들이 어떤 입장을 갖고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A기업 관계자는 이 사업 추진을 놓고 울산시와 공식적인 접촉이 없었기 때문에 기업의 입장이 나올 순서가 아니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B기업 관계자는 회사 차원의 입장보다는 일명 오너 일가의 의사가 더 중요해 보인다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C기업 관계자는 C기업의 이름이 계속 오르내리고 있어 그룹 차원에서 공식 입장을 낼 것인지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울산의 흉상이 세워지면 해당 기업이 울산의 기업으로 인식될 수 있어 부담스럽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냉랭한 여론 탓에 기업들도 선뜻 입장을 밝히기 어려운 상황이어서 이 사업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